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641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먼저 바깥쪽 테두리 써주시고 안에다가 큰 대자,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막아주세요. 이 아이가 무엇으로 인하다 라고 하는 인할, 인이라는 한자가 되고요. 6개의 획으로 되어서 이 겉에 부분인 큰 입구가 부수인 아이로 JLPT로는 N3에 해당한다고 합니다. 무언가에 의하다 라고 할 때는요, 동사로 よる라는 동사가 있고요. 인이라고 읽을 때는 일본에서도 똑같이 인하고 읽습니다. 자, 먼저 동사로 볼 건데요. 테두리 먼저 안에 거 채워주시고 막아주시면 되는데 여기에다가 오쿠리가나로 る를 써서 よる라고 하거든요. 얘를 어디서 많이 보면냐면요, 문법 표현 중에서 무언가에 의해서 라고 할 때 何々によって 할 때 무언가에 의해서, 얘가 요 한자에서 온 아이예요. 자, 그러면은 주요 원인을 나타내는 요인이라고 하는 한자에도 얘가 쓰이는데요. 자, 필요하다의 요자, 그 다음에 원인의 인자를 써서 이 아이를 요인이라고 읽고요. 그 다음에 무언가의 원인을 나타낼 때 원천을 나타내는 원자를 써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무언가에 의해서라고 하는 인자를 써주면 이 아이가 原因이라는 원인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떤 사건의 발단을 나타낼 때 무엇으로 인해 기인하였다라는 말을 쓰잖아요. 그럴 때 일어날 기자에다가 원인이요. 그러면 일어나는 원인이니까 이 아이를 기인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사망의 원인일 때도 이 아이를 쓰는데 여기에다가 인자를 써서 이 아이를 시인 하면은 사망의 원인이 됩니다. 자, 읽을게요. 무언가에 의하다라는 뜻으로 よる, 요인의 要因, 그 다음에 원인의 原因, 기인의 起因, 사인의 死因 이렇게 소개해드렸어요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